누구 고양이가 이렇게 예뻐? 발톱을 잘라봅시다, 아가씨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옳지, 옳지, 옳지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어구. 다음. 다음, 다음. 아이, 참. 어이, 너무 예뻐. 다 했다, 다 했다. 꼬리 조심하시고요. 다음. 마지막! 마지막 발톱입니다, 아가씨. 발톱이 너무 기시잖아요, 고양이적으로다가. 네? 콜콜콜 콩콩콩 콩감동. 길어 길어. 다 됐다. 다 됐다, 새끼. 인사해주세요. 최고 귀여운 고, 고양이씨. 응, 그 예뻐. 아이고, 예쁘다, 새끼. 깜동 씨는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 뚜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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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자, 그러면 너무 예쁘다. 인사, 인사하고 끝내자. 인사하고 끝내자. 안녕. 야옹. 안녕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